힘있게! 야와 힘있게!
우빈이만. 재율, 재율, 재율 뒤에 봐야 돼. 재율 뒤에 봐야 돼. 오케이, 재율아 뒤에 보면서 뒤에 보면서 패스 못 주게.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수비 내려!
그냥 무조건 가는 게 아니라. Up. 에이, 연결해도 되는데. 우빈아, 우빈아 좋은데 연결해주고 이 대일 주고 받아도 돼. 우빈이 사이드, 우빈이 사이드, 우빈아 사이드.
사이드 더 벌리더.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우빈아 사이드에서 받아줘.
끝까지 하라고.
우빈아 사이드에서. 우빈아 사이드.
우빈아 사이드 가라고 하잖아. 쭉.
재열아 리턴 다시 받아줘야 돼.
이게 있잖아, 태민이.
더, 더.
아, 안 빠졌다. 아유. 자, 재열아, 자 보면서.
유연아. 혈액순환이 잘 되네.
재열아, 재열아, 우리 지금 수비할 차례야. 조금 조금씩 내려와야 돼. 조금 조금씩. 재열아, 같이, 재열아, 재열아. 공간 다 나.
빨리!
아!
태민아, 올려야 돼.
잘했어, 잘했어.
허씨.
내려야지. 재율이 빨리 내려야지. 수비잖아. 수비잖아. 수비 먼저.
유하나, 유하나 내려올 준비하고 있어야 돼. 거기서 무조건 벌리고 있는 게 아니라. 가자. 가자.
뛰어, 뛰어!
자, 종관이 빨리 벌린다. 쭉.
Good!
자, 준범이 같이 가지 말고 패스 보충에 패스만.
야, 똑바로 쳐. 얘는 안 뛰어? 너는 안. 나도 펴고 앉아. 경기 보는 것도 훈련이야.
반대. 아, 재율아, 너 싹 비어 있으면 달라고 해. 반대. 쭉 재율. 그렇.
주면서 주면서.
재율아, 재율아 내려올 준비해야지. 유한이랑 지금 재율이 왜 안 내려가? 야, 양사이드 뭐해 지금?
오유건 뛰어!
뛰어! 뛰어, 우빈!
재율, 어, 우빈이다, 우빈이다. 야, 내가 뭐라 했어? 대각선으로 가라고. 어? 스로인 아니야? 제일 스로인.
우빈 받아야지! 집중! 우빈 가운데 들어가야지! 너 공격이잖아!
뒤로 내줘도 돼. 왜 안 가줘? 아. Good. 재율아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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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공간.
뛰어라!
어, 반대.
야, 죽어!
또 받아줘야 돼, 루아나.
오유건 스텝 잡아, 스텝!
루아나 빨리 가. 붙어! 야, 야. 언제까지 주는 거야?
우빈아, 패스 줄 때 주고 해야지. 반대 나비였는데 드리블 치다 걸리고.
아, 또 쟤네 정신인다 진짜. 받아, 받아.
재율아.
재율아, 늦어!
빨리빨리 와야 돼. 아웃, 아웃, 아웃.
아웃!
빨리빨리 와줘서 와, 오면서 받아줘야지. 또 안 받아줘 너네. 또 여기 뭔데? 왜 물러 유건아?
뒤에 안 보지. 뒤에 거기 공간 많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야, 유한아, 유한아, 빨리 빨리.
간격이 너무 멀어. 지금 리베로 리베로는 우리가 없을 수밖에 없어.
벌려! 우면 벌려 뛰어!
줘야지.
다시 달래. 다시 벌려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안 돼 있다. 가 가 가 가.
와 와우 세다.
얘들아, 집중해서 뛰어. 너네 할 거 하면서.
어이구 줄 때 줘야지.
Good good.
앞꿈치 스텝.
다시 올라갈 준비해. 올라갈 준비해, 유한이랑. 송유한 너 빠딱빠딱 뛰어라 진짜.
됐다 왔다.
따라가면 안 돼. 따라가면 안 돼. 흐름만.
됐다. 만들어. 그렇지. 마무리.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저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 좋은데 뒤에 보면서 나가야지.
Good.
지금 공간 다 비어.
어이구 다 따라가면 안 돼. 보면서 길목만 보는 거야. 길목만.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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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율이 좁혀, 좁혀.
길목만 봐. 길목. 가지마. 길목 길목.
우빈이 내려줘야지. 공 받으러.
태민이한테 줘봐. 천천히, 천천히. 왜 안 받으러 와, 얘들아?
자.
제일, 제일!
이다.
다시 왔다. 야!
뒤로 내주고.
마무리. 아.
자, 또 받아줘야 돼.
그렇지. Good, good, good.
우민아, 코너킥 말했던 거.
야, 유건이 싹 비어있다. 류한이랑. 재열아 올라올 준비. 재열이 올라올 준비. 재열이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재열이 빨리 빨리 내려야 돼.
재열이, 재열이 빨리 뛰어야 돼.
뒤에도 있어. 유건이 뒤에 마크.
보고 차라, 보고.
다시 사이드 열어!
핸드업해, 핸드업!
오케이. 아, 좋아. 야, 괜찮아.
아, 거기 안 되지.
괜찮아. 이제 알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공인데?
에이, 못 넘겨.
오요.
뭐야 이거. 자, 박태민 클리어 할 거면 확실하게 하던가.
이거나 좀 내려! <coughs> 좀 내리라고. 우빈이가 올리고.
우빈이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안 맞아. 가운데는. 아니 왜? 야, 세 명이서 올라와서 뭐 하는데?
안 내려가. 수비를 안 해. 야, 공격수 왜 수비를 안 하는 거야?
자, 한 명, 아, 유건이 갈 필요 없어.
이거는 뒤에 보면서, 이거는 뒤에 볼 사람. 뒤에 보면서.
예.
야, 이거 갈 필요 없다. 그렇게 길목만 보는 거라고.
자, 유건이 와야지. 한 명 와야지.
아, 한 명 와야지. 저 우빈이.
뺏지 말라 그랬잖아.
재열이 올라가고, 재열이 살짝 올라가고, 올라가 살짝.
아유, 방향만 잡아야지.
뒤에만, 뒤에만, 사이드만.
됐어. 우빈아, 천천히, 천천히 호흡, 다 호흡이다. 다시 공 받으러 가지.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유한 good, 유한 good.
길목, 길목. 공 갖고 와야지.
이거 오케이. 한 번에 툭! 안 돼, 해보자. 괜찮아. 아이. 괜찮아, 유건.
네, 천천히 천천히 뛰어.
좋아, 좋아, 좋아.
우민아, 콜 좋았어. 콜 그렇게 말하는 거야.
다 갈 필요 없어. 누구한테 패스할 것 같아야 길을 막아야지.
오케이, 류한이 잘 보고 있어, 지금 류한이. 자, 재열아, 볼봐. 재사라.
재율아 뒤에 봐야 돼.
자, 좀만 당겨, 당겨봐. 태민 당겨봐. 야, 재열이 나가.
누가 뒤로 빠져, 빠져. 갈 필요가 없다니까. 네가 재율이가 갔으니까 넌 가지 말라고.
받아줘, 유건아. 살짝 더 올라가도 돼, 유건아. 오, 와우.
오, 이브라모비치가 떴어.
준범 good. 여준이 준비해라, 여준이.
몸 풀어 여준이 뛰면서.
태민, 지연, 지연. 에이. 재열이 빨리 들어가. 야, 박태민아, 너 그렇게 쉽게 뛰면 어떡해. 준범이 나와. 준범이, 준범이 나오고.
여준이 들어가.
여준이 들어가, 왼쪽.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건아 천천히 공 공격 가야지. 줘야 돼. 재율아, 땅 밟고 축구하지 마. 앞에 보고 축구해. 왜 땅을 보냐 머리를?
가서 받아. 우리 리턴 주고 받아봐. 계속 왜 숨어있냐? 대각선으로 쭉 펴. 오케이. 유한이 거기 봐야 돼. 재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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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율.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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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서 바로. 아 늦었다. 다 늦었어 늦었어. 재율이 줘. 사이드
빨리 뛰어, 여준아.
막아야지.
사이드.
재율이 거야. 해봐. 오케이. 괜찮아. 어이, 좋다. 좋아.
사이드 재율이 주고 빨리 사이드 봐.
자, 근데 해결하고 나야 돼. 자, 유건이도 있고. 자, 사이드도 있고. 오케이.
전환 전환.
얘들아, 비어있으면 괜찮아, 류하나. 가만히 멍 때리면 골 안 와. 줘야 돼. 안 돼. 한 번 해. 한 번 해.
됐다.
오브레. 아.
반대 있다.
마무리해봐. 그렇지.
빨리 가야지. 아빠.
재율이도 같이, 자 같이, 같이. 붙어라, 재율아.
바짝 바짝 바짝. 이거 필요 없어.
이거나 길목만 막는 거야. 가면 안 돼.
리턴, 리턴. 예레이. 오!
좋았다. 그거 하나 좋았다.
오, 씨.
<laughs>
나보다 잘해.
왔다.
아. 오, 씨. 야, 연습 게임이야, 연습 게임.
어휴, 송미한 배웠다. 어, 송미한 좋아. 빨리 내려와줘. 봐봐, 유한이 골 먹으니까 들고 오잖아.
유한이 good, 유한아 좋아.
준범아, 다리 펴. 편하게 있어. 자, 바짝.
자, 뒤에 보면서 보면서.
가지마, 가지마. 길목.
그렇지. 여준아, 민여준 좀 더 앞에 봐, 앞에 보고. 유한이 살짝 위험하다 지금.
우리 자리 잡고.
유건아 가서 리턴 받아도 돼. 반대쪽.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자, 벌려.
태민이, 태민이 잡고 벌려.
얘기하면서 재윤아.
빨리 와야지 가운데 유건이.
사이드.
사이드.
하나 와.
유건아, 그럴 때 받아주러 나가야 된다고.
자, 빨리 우리 자리 잡아. 사이드 자리 잡아줘야지. 사이드. 아니, 더 멀리, 더 멀리. 더.
다시 가, 백업.
됐다. 우리 뛰어. 우리 가야지. 아니.
똑바로 차라 축구.
여준아 바짝 붙어줘. 유한아 같이 갈 필요.
가자. 가자. 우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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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쎄쎄쎄.
너무 빨라.
얘들아, 얘들아, 류한아, 비어있을 때 달라고 얘기하라니까 왜 얘기 안 해?
너무 급해. 다시 뒤에.
넘기지 마, 넘기지 마.
다시 올라가.
이제 빨리 해, 이제 빨리 해.
빨리 빨리 올라가. 너 올라가.
유건이도 있고. 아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다시 사이드.
사이드 돼. 그렇지.
오버랩, 오버랩.
다시, 다시, 다시.
너무 붙었다. 떨어져, 떨어져.
그렇지. 잘 봤다. 아이고.
앞으로 뛰어, 앞으로!
자, 나와야 돼. 어, 나와야 돼.
승규야, 지금도 공이랑 접근해야지. 자꾸 이렇게 멀어지잖아, 골대랑. 빨리 접근해야지, 공으로.
자, 사이드 빨리 벌려줘야지, 우리는. 아니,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줘야 돼, 줘야 돼!
힘들어, 가는 거 힘들어. 다시, 다시 수비!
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똥이다.
왜 가다냐? 야, 허니 잡을 수 있냐?
코너 잡아야 된다!
야, 헌아. 야, 너 들어와. 윤여 좀 벌려, 뭐해. 대리 바꿔. 여준이 안 뛸 거야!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잘 봤다. 자, 주고!
아, 태민이 거. 한 번에, 한 번에.
가자!
가지마, 가지마. 따라가기만 하는 거야.
천천히.
가는 거 아니라고.
천천히. 왜 막차, 재열아. 재열아, 막차지 마. 태민이 나오면서, 나오면서.